아멘. 함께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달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선포되어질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43장 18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21페이지에 있습니다. 에스겔 43장 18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제 단을 만드는 날에 그 위에 번제를 드리며 피를 뿌리는 규례는 이러하니라. 내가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의 네 뿔과 아래층 네 모퉁이와 사방 가장자리에 발라 속죄하여 제단을 정결하게 하고, 다음 날에는 흠 없는 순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삼아 드려서 그 제단을 정결하게 하기를 숫송아지로 정결하게 함과 같이 하고, 나 여호와 앞에 받들어다가 제사장은 그 위에 소금을 쳐서 나 여호와께 번제로 드릴 것이며, 이같이 7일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려 정결하게 하여 드릴 것이요. 아멘. 우리 앞뒤 좌우 계신 분들과 서로 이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제자입니다. 서로 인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제자입니다.
오늘은 다시 회복되는 예배를 사모해야 한다, 다시 회복되는 예배를 사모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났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 그 영광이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뿐만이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영적인 부분도 회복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경험되어지는 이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회복된 형상으로 살아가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한테 요구되는 것이 있다면은 일상 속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흔히 말씀 묵상에는 힘이 있다라고 합니다. 말씀 묵상을 하면 삶이 변화된다라고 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통해서 새로운 영적인 힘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말씀 묵상에만 머물러 있다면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는 반밖에 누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는 이 말씀 묵상과 함께하는 실천이 있을 때 온전히 경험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을 사용하여서 실천을 할 때 진정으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말씀 묵상에서 묵상하는 부분에만 머무르는 것도 문제가 되지만은 또한 실천만 생각하고 있다면은 은혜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실천이 없는 것이 문제되는 것만큼이나 실천만 있는 것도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말씀 묵상에서 실천을 강조하다 보면은 어찌 되었든지 내 자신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 복음에서 강조하는 것은 나를 부인하는 겁니다. 그 실천만 강조된다면은 혹 그렇게 실천만 말하고 있다면은 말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말할지는 모르지만은 자신의 노력으로 인해서 내 이 모든 것을 얻었다, 내 노력으로 인해서 지금의 열매가 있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 또 그를 통해서 나와 같이 살아가지 못하는 실천이 약한 그 어떤 누구를 향해서 정죄하고 심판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필요한 것은 말씀 묵상만 하는 것도 아니고 또 말씀 묵상을 하고 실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묵상과 실천이 균형을 이루어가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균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묵상하고 실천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겸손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말씀 묵상을 하는 것과 실천하는 것에 균형을 이루어야 됩니다. 이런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실천하는 그 균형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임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그 말씀이 선포된 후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피 흘림의 제사, 곧 죄사함을 받는 거룩한 제사를 드리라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말씀을 하십니다. 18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제단을 만드는 날에 그 위에 번제를 드리며 피를 뿌리는 규례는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를 가까이하여 네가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의 네 뿔과 아래층 네 모퉁이와 사방 가장자리에 발라 속죄하여 제단을 정결하게 하고 그 속죄 제물의 숫송아지를 가져다가 성전에 정한 처소 고 성소 밖에서 불사를 지며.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것은 건물로서의 교회가 무너졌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의 교류가 단절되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를 더 이상 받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실 예배라고 하는 것은 어느 장소에서 드려도 상관은 없습니다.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다는데 장소가 어떻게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까? 문제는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입장도 과연 우리와 똑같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더럽혀진 곳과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그런 예배는 받지 않으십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지 않은 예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거룩함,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거룩함의 예배에는 단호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함에 대해서 결코 타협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 피 흘림의 제사, 죄사함의 예배를 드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성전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는, 다시 하나님과 만남이 있는 그런 예배를 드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의 말로 표현을 하자면은 예배 회복이 일어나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라고 했지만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던 예배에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런 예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예배, 죄악의 용서가 있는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는 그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친밀하게 지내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 이상 죄악으로 인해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이 회복되는 피 흘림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다시 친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나아가 피 흘림의 예배는 속죄를 통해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하나님만을 섬기게 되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을 말씀하시고 보여주는 이런 피 흘림의 예배, 그런 예배를 드리게 되는 이 제단 가운데 또 다른 특징이 있다면은 제단 사방에 뿔이 있다는 겁니다.
뿔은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하는 동시에 하나님의 용서를 상징합니다. 열왕기하 1장 50절 51절에 보면은 솔로몬을 두려워하는 아도니야의 모습이 나옵니다. 아도니야는 솔로몬이 자신을 죽일 것 같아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아도니야가 한 행동은 제단의 뿔을 잡고 나를 죽이지 않겠다라고 약속해달라라고 솔로몬에게 요구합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요구를 솔로몬이 들어줘야 되는 이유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그 자리에서 아도니야를 죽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제단 뿔을 붙잡고 있는 아도니야의 청을 들어주고 아도니야를 죽이지 않습니다. 제단의 양쪽 네 군데 뿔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뿔을 잡기만 하면은 어떤 범죄자도 생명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뿔을 붙잡고 말할 때 어떤 권력자도 제단 뿔을 붙잡고 있는 그 사람을 함부로 할 수 없음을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단의 뿔은 생명을 구원하는 뿔이자 자신의 죄를 용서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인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 가운데 피 흘림이 있는 제단의 뿔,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제단의 뿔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 제단의 뿔을 붙잡는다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만을 섬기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를 통한 예배만이 진정한 예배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피 흘림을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그 피 흘림을 믿지 않고 드리는 그 예배는 진정한 예배가 아니라는 겁니다. 진정한 예배 회복을 외치는 지금의 교회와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마음 가운데 꼭 새겨야 되는 말씀입니다. 코로나 시대를 보내는 가운데 예배 본질에 대한 많은 논의가 있었습니다. 과연 예배란 무엇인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 예배의 본질은 어떤 것인가? 이러한 논의들 가운데 지금은 보편화되어 있는 온라인 예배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온라인 예배를 보면서 이것이 진정한 예배인가 아닌가 이런 말 하지 않습니다. 온라인 예배가 당연시 되고 있고 온라인으로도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온라인에서도 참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온라인 예배의 순기능뿐만이 아니라 온라인 예배 가운데 경험하게 되는 역기능에 대해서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사람은 적응의 동물입니다. 어느 환경에서든지 처음에는 불편해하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서 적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온라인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비대면이라는 말을 사용하면서 온라인에서 예배를 드릴 때 그때 그 어색함, 그 불편함, 그리고 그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온라인 예배에 우리는 어느새 적응해 버렸습니다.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언제 어디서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다는 그 편안함을 우리는 학습했습니다. 그런데 예배의 편리함을 학습한 만큼 우리의 마음속 역시 언제나 어디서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그 결단이 만남의 예배만큼이나 있는지도 우리에게 질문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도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겠다라는 그 결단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는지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지금의 상황과 성경에서 말하는 예배의 본질을 무시한 채 모이는 것만이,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것만이 참된 예배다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될 예배의 본질이라는 것은 온라인이냐 오프라인이냐가 아니라 언제나 어디서냐, 그리스도를 붙잡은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 십자가를 통과한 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라는 것을 우리는 늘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편안함에 길들여지기를 거부하며 참된 예배자, 피 흘림 가운데 임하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언제나 어디서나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겁니다. 새벽에 단잠에서 깨어나 예배의 자리로 나오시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힘들고 고단함이 연속된 일상 가운데 예배만큼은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형식적인 그리스도인, 내 것만 얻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생떼 쓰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진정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통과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눈 삶을 살기 위해서 지금 이 자리 가운데 나와 예배드리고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진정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진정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더욱더 붙들고 의지해야 될 것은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십자가를 의지하는 겁니다. 십자가를 붙잡는 겁니다. 피 흘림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더불어 함께 모이는 공동체에 대한 그 소중함을 기억하며 온라인으로 또는 혼자만이 예배 드리겠다라고 하는 것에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은 혼자 가질 수 있지만은 믿음은 혼자서만 성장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곧 공동체 안에서 성장하게 됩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에 대해서 지속된 거부감을 가지고 멀리해서는 안 됩니다. 귀찮다 하면서 혼자가 편하다라고만 해서도 안 됩니다.
시간이 걸리겠지만은 분명한 믿음의 결단 가운데 공동체 예배를 가운데 참여하겠다라고 해야 하고, 공동체 예배가 안전함을 가지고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 중보해야 됩니다. 십자가를 통한 예배는 하나님과 관계의 회복뿐만이 아니라 공동체의 회복, 그리고 나 자신의 회복도 가져오게 됩니다. 십자가를 붙들고 예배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십자가의 은혜만을 기억하며 예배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참된 예배로 나아가는, 언제나 어디서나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그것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번제단에서 희생 제사를 통해서 다시 이스라엘과 친밀하게 되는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하게 되는 그 관계만큼이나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것입니다. 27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날이 찬 후 제8일과 그 다음 날은 제사장이 제단 위에서 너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즐겁게 받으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아멘. 지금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희생 제물을 의한 번제를 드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 이후에 그 모든 것들을 제도로서 확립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대로 순종하여 희생 제사를 드리는 그 규례를 확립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기쁨으로 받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한 번 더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지키는 그 순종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사실 생각해 보면은 회복의 은혜를 베푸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에스겔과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처음으로 요구하신 것, 그리고 계속해서 요구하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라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 가운데 일관되게 선포되는 동시에 지금 우리에게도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듣고 마는 것이 아니라 듣고 지켜야 됩니다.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순종해야 되는 것은 우리 신앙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이 신앙의 기본을 우리는 잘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신약시대의 믿음의 성도들을 가르치던 말 가운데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이 있습니다. 그 호칭은 놀림과 조롱으로 시작이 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는 가운데 불평과 불의 그리고 핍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성도들을 보면서 세상에서는 저 바보같이 십자가에서 죽은 그리스도만 따르고 그리스도의 말에만 순종해 라는 그 조롱의 의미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에도 그리스도인이라는 의미가 그리스도만 따르고 그리스도의 말씀만 붙잡는다는 그 의미로 사용되고 있을까요? 지금 세상에서 우리를 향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그 의미가 초대교회의 성도들과 똑같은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까? 지금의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그 말씀의 의미는 무늬만 그리스도인, 무늬만 교회 다니는 사람을 꼬집는 말, 비꼬는 말로 사용되고 있진 않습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지금 저와 우리를 보면서 우리를 향해서 세상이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부르는 것을 들렸을 때 그들은 불만을 가질지도 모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인이 아니야. 너희가 믿고 너희가 따르는 그 말씀은 진짜 말씀이 아니야 라고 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이든 지금의 누구든 간에 그리스도인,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야 라는 그 말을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절대 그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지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갈대와 같이 흔들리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결심한 것을 쉽게 포기하고 어려움 앞에 두려움으로 떨며 보다 쉬운 것을 선택하는 지극히 나약한 존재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뿐입니까? 사람은 하나님 앞에 그 무엇도 내세울 수 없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어떤 조건과 기준을 세워서 사람을 구원하시기로 했다라고 한다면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기준을 통과하지 못한 사람을 모두 다 외면해 버렸다면은 지금 저는 그리고 지금 우리는 이 자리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성도님들은 몰라도 저는 아닙니다. 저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없었다면은, 예수님의 그 희생이 없었다면은 지금도 저는 죄악의 구렁텅이에서 벗어나오지 못한 채 하루하루의 삶을 쾌락으로 낭비하면서 죽은 썩은 냄새가 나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포기하지 않는 그 강권적인 은혜가 제게 임했고 그 은혜 가운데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성인이 된 이후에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사건이 있은 후 제 안에 주님이 계심을 확실하게 느꼈을 때 그 감격과 그 감사와 그 기쁨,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노력을 의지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인생을 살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되었고, 그 결심으로 목사가 되었고 지금 이 자리 가운데 서 있습니다. 그럼 지금 저는 늘 하나님의 은혜를 따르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그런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갈까요? 죄악에서 전혀 상관없는 흠없는 거룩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들키지 않았고 들키지 않으려고 노력했을 뿐이지 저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저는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시 말하지만은 보여지는 겉모습에, 저의 보여지는 겉모습에 성도님들 속으시면 안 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기쁨과 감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죄악을 향해서 돌아가는 죄악의 구덩이 가운데 있는 저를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겁니다. 제가 연약하고 죄악을 쉽게 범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용서의 은혜, 속죄의 은혜를 제게 베풀어 주십니다. 구원의 뿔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과 그 은혜를 붙잡을 수 있도록 오늘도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 모두와 전 세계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저에게 임한 똑같은 십자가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있습니다. 뿔이 있는 제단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 뿔을 붙잡으면 살 수 있다라는 것, 어떻게 다 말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까? 용서함을 받는 제단이 있어 십자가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 이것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의 연약함과 죄악 때문에 실패하여서 하나님을 떠나 죄악의 구덩이 속에서 망가질 때 다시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그분의 보혈 가운데 회개하고 깨끗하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 우리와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한테 임한 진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희생 제사를 드리는 제도를 확립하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이 희생 제사를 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어야 됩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붙잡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자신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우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십시오. 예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속죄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속죄의 은혜 가운데 머물 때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나의 은혜, 나의 간증이 됩니다. 오늘도 십자가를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다시 회복되는 예배를 사모하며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맺는 한 분 한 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